대학생, 대학원생의 학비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 학자금 대출 제도가 운영되고 있는데요. 학자금 대출 이자 부담을 완화하기 위하여 2012년 12월 30일까지 학자금 대출을 받은 사람 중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람은 전환대출을 받을 수 있도록 장학재단법이 개정되었습니다. 전환대출은 종전에 대출을 받은 사람이 대출받은 학자금을 상환할 수 있도록 대출하는 학자금 대출을 말하는데요. 이번 시행령 개정으로 2009년 7월 1일부터 2012년 12월 31일까지 일반 상환 학자금 대출이나 신용보증을 받은 사람은 전환대출이 가능해졌습니다. 과거 이 기간에 상대적으로 고금리로 학자금 대출을 받았던 분들은 이번에 저금리로 전환대출을 받을 수 있으니 꼭 확인해 보세요. 지난해 12월 헌법재판소가 피고인의 반대신문권을 보장하지 않은 채 19세 미만 성폭력 범죄 피해자의 영상 진술을 법정에서 증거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한 성폭력처벌법 제30조 제6항이 위헌이라고 결정했는데요. 피고인의 반대신문권을 보장하면서도 미성년 피해자를 2차 피해로부터 보호할 수 있도록 하는 법 개정안이 마련됐습니다. 미성년 피해자 보호를 위해 19세 미만인 성폭력 범죄 피해자 등을 증인으로 신문하는 경우 피해자의 의사에 반하거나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비디오 등 중계장치에 의한 중계시설에서 전문 조사관이 중계하는 방식으로 하도록 했습니다. 이번 개정안은 6월에 국회로 제출되었는데요. 국회를 통과해 법이 공포되면 미성년 성폭력 피해자가 법정에 나와 증언하는 과정에서 겪을 수도 있는 2차 피해를 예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주택 공시가격 상승으로 1세대 1주택자의 재산세 부담이 늘어날까봐 걱정하셨죠? 주택 실수요자인 1세대 1주택자의 재산세 부담을 완화하기 위하여 지방세법 시행령이 개정되었습니다. 시가표준액의 100분의 60으로 정하고 있는 1세대 1주택 재산세 과세표준의 공정시장 가액 비율을 2022년도에 한정하여 시가표준액의 100분의 45로 낮춘다고 합니다. 시행령이 개정되어 올해 1세대 1주택자의 재산세는 2020년 수준으로 낮아진다고 하니 주거 안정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여러분, 요즘 며칠째 소나기가 오락가락 하는데요. 작은 우산이라도 항상 챙기셔야겠습니다.